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또 우리 코인 시장에 위기가 찾아온 것일지 혹은 오히려 기회가 찾아온 것일지, 제가 이 썸네일에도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전쟁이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가 또 싸웠어요. 또 제가 봤을 때 이 둘이 사랑하는 것 같아. 사랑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자, 그래서 뭐 트럼프 대통령도 머스크를 미국 밖으로 추방을 하네 어쩌네 막 그러다가 지금 일론 머스크는 새로운 당을 창당을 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내에서 또 제삼 창당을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또 무슨 일들이 일어나는 것인가. 자, 그리고 우리에게 또 좋은 점은 뭔지 또 안 좋은 점은 뭔지 이런 거 한번 같이 알아보면서 우리 코인 시장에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리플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는 건지 한번 오늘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점심시간에는 영상 길게 보기 힘든 거 알아요. 그래서 짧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요렇게 한 번씩 눌러주셨는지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가 새로운 당을 창당을 할 거라고 해요. 근데 그러면서 또 어떠한 얘기들을 내놓았냐면, 이번에 새로 창당하는 아메리카 당은 비트코인을 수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 정치권에서 제대로 한 자리 잡고 나서 이제 비트코인을 만약에 수용을 한다. 그러면 우리 코인 시장은 조금 더 크게 크게 상승하고 또 돈이 또 흘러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또 마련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원래 우리 그 트럼프 대통령하고 해리스 후보하고 대선할 때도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때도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우리 코인 시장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고, 정책을 어떻게 하겠다, 요거 어떻게 끌어올리겠다, 나는 비트코인 대통령이 될 거다 이러면서 난리를 쳤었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오히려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새로운 당을 창당을 하면서 경쟁을 하게 된다면, 그렇게 되면은 너도 나도 비트코인을 조금 밀어주면서 이 사람들의 이 민심을 얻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죠, 이번에도. 그렇게 되면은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또 비트코인을 수용할 거다라는 얘기를 한 마당에 지금 또 트럼프 대통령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요, 자, 지금 또 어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까? 자, 보시면요, 여러분, 트럼프 국정과제를 추진했다. 비비비 법안 의회 통과했다. 사 일 법안에 서명했다. 라고 또 기사가 나와줬는데, 자, 이 비비비 법안이 뭐냐면요.
트럼프가 이제 또 조만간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에 대해서 또 통과를 시킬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요가 통과가 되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일단 저소득층의 혜택을 조금 줄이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기업들을 또 밀어주고 요런 걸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이 시중에 또 돈이 풀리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미국의 이 부채 한도를 늘릴 거라는 건데, 미국의 부채 한도가 늘어나게 되면 그만큼 쓸 수 있는 돈이 또 늘어나죠. 그렇게 되면 요거를 또 시중에 유통을 하면서 경제를 또 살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항상 시장, 시장에, 시중에 이렇게 돈이 돌게 되고 유동성이 늘어나게 되면, 그렇게 되면은 이 자산 시장은 또 상승하는 방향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코인 시장도 이번에 또 유동성이 돌게 되면은 한 차례 더 갑자기 상승하는 요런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코로나 터졌을 때도 그때도 돈을 막 풀어가지고 코인 시장 미친 듯이 올라갔었던 거 기억하시죠? 자, 여러분 이번에도 코로나 때에 이어서 돈을 한번 또 풀게 되면은 또 코인 시장이 쭉쭉쭉쭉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자 보시게 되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한 건 리플이란 말이죠. 리플 같은 경우에는 또 어쨌든 코인 시장이 비트코인이 같이 반등함에 따라 또 올라올 수 있는 요런 구조를 또 가지고 있는데, 일단은 또 단기적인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단기적인 흐름도 체크를 잠깐 해드리자면, 자, 일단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일단 요 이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왔어요. 종가 마감도 이미 이 위에서 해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제 또 평일이 됐으니까 미장 개장하면서 또 같이 펌핑 받아서 올라가는 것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위에 박스권으로 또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또 좋은 모습 잘 유지해주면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고점 찍었던 여기 있죠? 삼천백 원대? 여기만 스무스하게 잘 넘겨주게 되면은 삼천백사십 원대까지 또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은 지금 뭐 크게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대금도 크게 들어오지 않고 있고, 그래가지고 살짝 이 거래량이 실리면서 시장 상황이 좋아지게 되면은 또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자, 월봉상 잠깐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자, 보시게 되면은 요때 갑자기 미친 듯이 올라와서 일곱 배가 갔어요, 리플이. 이 시총 무거운 리플이 일곱 배가 가졌습니다, 여러분. 육백 퍼센트 이상 거의 칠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줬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좀 다시 조정을 주더니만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저점에서 이 저점으로 이동을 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계속 거래량 쭉쭉쭉쭉 죽어 있으면서 매집을 하다가 한 번에 거래량 띄우면서 빵 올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또 조금씩 매집하는데 지금 거래량을 줄여나가고 있어요. 전형적인 매집의 신호 보여지고 있고, 여기서 또 한 번 거래량 요때 나왔던 거 이상으로 빵 올리면서 확 상승하게 되면은 전고점 그냥 뛰어넘어버리고 쭉쭉쭉쭉 갈 수 있는 이 리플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려놨다가 살짝 조정을 줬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올리게 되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계단식 상승 만들어낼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미래에 정말 크게 먹을 거리 어떤 게 있다라고 했어요. 자, 전 세계 은행들과 제휴를 하게 되면 미친 듯이 사용도 올라가고 그리고 가치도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미친 듯이 올라가 있을 것이다. 자, 그래서 그 준비도 지금 착착착착 하고 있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또 여러분 점심시간에 급하게 보셔야 되니까 생략을 할게요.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금 리플이 이 은행, 아예 내가 은행이 되겠다. 전통 금융권에 도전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보다 금방 또 갑자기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은 이 리플 가지고 어떻게 또 남들보다 더 많이 돈을 벌 수 있을까? 세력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집중을 하면 돼요. 자, 여러분 일단은 이제 리플이 시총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보시게 되면 시총 사 위에 올라온 리플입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라던가 이더리움이라던가 엑스알피처럼 이렇게 시총이 크고 무거운 메이저 종목들은 세력들도 운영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있느냐? 이런 메이저 종목들, 이게 세력 하나 들어온다고 해서 자금 조금 쏟아 붓는다고 해서 올릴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자금 조달용 새끼 종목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새끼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보다 시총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확확 뛰어 올랐을 때 여기에 개인들 달라붙는 거 여기다가 물량 때려 넣고 세력들이 여기서 자금 빨아가지고 메이저 종목으로 다시 집어넣어서 조금씩 자금을 만들어 나가는 요런 역할이거든요. 자, 근데 이걸 우리가 역이용하면 돈을 잘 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보시면은 작년 이월달, 삼월달에 두 달 동안 팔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의 새끼 종목인 비트코인 캐시는 같은 기간 동안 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요. 두 배 이상 가버린 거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리플도 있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리플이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일월 달까지 작년 십일월 한 달 동안에 삼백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올랐어요. 한 이백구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나서 세 달 동안 육백이십 퍼센트가 올라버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스텔라 루멘이 첫 달에 육백 퍼센트 넘게 올라요. 여기도 첫 달만 놓고 보면은 두 배 이상 올랐죠, 여러분. 근데 그러면 우리의 계산대로라면 세 달 동안 얘가 천이백 퍼센트 이상은 가졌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걸 못 가고 쭈르륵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리플의 새끼 종목에서 스텔라 루멘이 탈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정말 일생일대의 기회가 온 거예요. 왜냐? 이렇게 되면 세력들은 이 리플의 새끼 종목이 필요하기 때문에 스텔라루멘이 아닌 다른 새끼 종목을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새로운 새끼 종목이 나타났다. 그렇게 되면 이 친구는 시총이 굉장히 작고 가볍기 때문에 진짜로 리플이 조금 이렇게 오를 때 수혜받아서 미친듯이 폭등할 수 있는 종목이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이 어떤 건지 정보만 알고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큰 돈 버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또 누굽니까? 정보 빨라, 눈치 빨라, 서인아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알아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한테만 공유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근데 이 종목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해주셨나요? 좋아요 꼭 눌러주셨죠? 알림 설정도 전부 다 해주셨죠? 자, 그리고 지금 댓글에다가 한 번씩 이 새끼는 조금 그러니까 아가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셨나요? 자, 아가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리플 화이팅! 리플이 또 올라가요. 우리 아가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렇게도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십시오. 자, 댓글 달 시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리플 화이팅! 아가 한 번씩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면 지금 여러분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하고 계실 겁니다. 자, 밑에 내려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설명에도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고요. 자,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여기서 서인아의 미공개 종목, 떡상수의 종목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를 봐주시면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들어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만에 나온 미친 폭등 종목입니다. 진짜 이번에 뭐 다시 나오기 힘들 수도 있는 리플의 진짜 수혜 종목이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수익 좀 제대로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들도 저한테 조금 대가성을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 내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제 영상 잊지 말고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서인아 최고 한 번씩 꼭꼭 달아주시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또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제 영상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 좀 유명하게 만들어주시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 상부상조하고 좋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인아 리플 화이팅! 아가 다들 감사드리고요. 자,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궁금한 종목 달아주시면 제가 종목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비트럼 봐주세요.
아비트럼은 지금은 그냥 여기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고요. 음, 갑자기 사백육십삼 원 여기를 또 넘겨주면 또 괜찮은 모습이 나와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여기서 횡보할 가능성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하이브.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살짝 자금이 들어오긴 했는데 지금 거래대금이 너무 적네요. 어, 차트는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거래대금이 너무 적어서 요거 조금 올라오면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리플 화이팅! 서인아 칠칠칠칠 구구구구 <laughs> 감사합니다. 서인아 화이팅, 리플 화이팅, 아가 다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서인아 최고 감사드립니다. 세이 봐주세요. 세이! 세이는 여기를 넘겨줘야 돼요. 요 구간 한 삼백팔십 원? 삼백팔십 원을 넘겨주면 여기서부터 조금 의미 있게 다시 한번 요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전까지는 조금 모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힘을 모으고 있는 중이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만약에 지금 얘가 어디를 벗어나면 요 구간 삼백오십 원, 삼백오십 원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아, 얘 지금 위험하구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모두에게 아가 이름 알려주시나요? 아, 요 링크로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화이팅, 서인아 최고, 아가 다들 너무나도 댓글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점심시간이라 짧게 짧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럼 안녕.